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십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구월 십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냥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이 새벽의 영상으로 하나님께 새벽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과거에 내가 잘못했던 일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그때 내가 잘못하고 잘못 결정했던 것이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겼나 생각이 들긴 하죠. 어쩌면 지금 힘든 일이 그 전에 잘못했던 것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나 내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점에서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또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이 나에게 주어진 것은 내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요셉은 식량을 사러 온 형들 중에 한 사람만 두고 돌아가서 막내 아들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를 정탐꾼으로 여겨서 바로의 이름으로 처형할 것이라고 얘기하는데요. 형제들이 이러한 어려움에 처하게 되자 형제들은 요셉을 팔던 때를 기억합니다. 요셉을 팔고 구덩이에 넣었던 그때를 생각하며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하였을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하고 고백합니다. 예전에 요셉을 팔았던 그때, 요셉을 미워해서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그때의 자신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반성하고 돌이키죠. 그리고 르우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셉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형제들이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후회하는 모습을 본 요셉은 그들을 떠나 다른 방으로 가서 눈물을 펑펑 흘립니다. 그동안 마음 깊이 먹먹하게 막혀 있었던 형들에 대한 그 마음들이 풀어지는 것 같습니다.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을 하나님이 녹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곡식을 가지고 야곱에게 돌아갑니다. 시므온을 남겨두고 시므온을 감옥에 두고 애굽에서 곡식을 사가지고 야곱에게 돌아갑니다. 요셉은 그 곡식 자루에 또 돈을 넣어줘서 그들을 당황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일을 당하게 하느냐라고 고백할 정도로 정말 두려움과 떨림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시므온과 요셉을 잃게 되었는데 베냐민마저 데려갈 수는 없다고 하면서 베냐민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여전히 여전히 라헬의 아들을 사랑합니다. 라헬의 아들을 아들만을 더 사랑하고 요셉에게 했던 것 같이 베냐민에게도 그렇게 하는 거죠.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의 잘못된 사랑 때문에 가족이 이렇게 풍비박산이 났는데 여전히 베냐민을 꼭 끌어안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야곱은 언제 돌이킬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형제들은 자신의 잘못을 다시 생각하죠. 여러분, 혹시 하나님께서 나의 잘못을 돌이키도록 기회를 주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기회이며 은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미쁘게 여겨주시고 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이웃이나 누구에게 어, 잘못한 일이 생각나시면 얼른 가서, 얼른 가서 잘못했다고 사과하고 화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이 하나님께 탄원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해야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형제들이 요셉 한 것에 대해서 고민하며 잘못했던 것을 떠올리고 회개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가 있다면 얼른 회개하고 주님 앞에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악의 벽을 허물고 은혜의 자리로 걸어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형들이 요셉을 팔았던 때를 생각하며 지금 당하는 고난이 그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후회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잘못한 것을 빨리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실 때에 회개하며 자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죄가 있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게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직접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불러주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굽어 살펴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대면하며 보는 은총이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우리의 이웃들, 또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태풍으로 또 일 년 동안 농사를 지었던 것을 또 눈물로 바라봐야 했던 그 농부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며 살 길을 마련해 주시고 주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